<laughs> 왕초야? 왕초?
아니야, 너 거, 너 거, 너 거, 너 거야.
왕초? 그, 그지, 그지 배식하는 것 같은데?
그거 그것 때문에 한동훈이 열받아.
올해 정년 퇴임하시는 분이 있어서
뭐 때문에 도망간 거야?
같이 조촐하게 식사를 했다.
아, 찍어주는 거야 또?
짠, 짠?
술은 먹지 못했다.
야, 그지, 큰 거지.
몸이 받쳐주지 못해서 술을 당분간은 먹지 않기로 했다.
이거는 일반 삼계탕이 아니고 큰 닭.
아,
어, 시작하지 못했다고. 그래서 아직은 이제 방송 못하겠다. 얼른 이제 지금 가야 된다.
음. 좀만 기다리지. 괜히 손잡고선 지가 먼저. 안, 안, 많이 먹어. 그거 있잖아. 고했는데 고했는데 못 넣잖아. 근데 재수없게 딴 애가
흑백.
이거 모자이크 처리는 모자이크.
네? 아이, 그게 더 귀찮아, 씨.
그 그게 더 이상.
네.
아, 아니야.
핸드폰으로 모자이크도 돼요?
네.
오,
되는데,
핸드폰도 모자이크 돼?
좋네.
돼요.
우와.
근데 더 귀찮아, 그게.
뭐야?
어, 응. 어차피 이거, 얼굴 나오면 더 비호감이 돼서.
귀찮지. 아니, 움직이는.
진짜 지금 막 응, 응.
아, 먹어, 이제.
그러니까. 왜요?
그냥, 그냥 놔두면 돼요.
왜 이게 찍어갖고서 내가 이렇게 딱 요리하면서 한 거잖아.
어? 어? 아이, 터져. 원래
기술자네. 어. 잘 찍고 있어? 아, 이제 괜찮아? 얼굴은 모자이크.
얼굴 뭐, 아, 안 찍어.
지워도 될 것 같은데?
뼈대 있는 집 아니야.
뼈대가 있는 집이.
어, 이거 떠먹어?
응, 너 빨리.
정배줘야 정.
아니, 됐어요.
너 먹어.
아니, 그냥 여기다 먹으면 돼.
어.
아니, 무슨 거지 배식하는 거 같아. <laughs> 왕초야? 왕초?
아니야, 너 거, 너 거, 너 거, 너 거야.
왕초?
왕초.
어, 짠 한번.
아, 써, 써. 남았어, 아직도?
오케이.
대충 맞춰. 그냥 이렇게.
아우.
아니, 대충 맞춰라. 아니, 또,
편지 있어?
편지 없어요.
You found the light in me that I couldn't find. So when